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급 공무원 시험 대비 단기 고득점 비결 이 개월 만에 구십 점 도전하기입니다. 강의하는 저는 공단기에서 한국사를 담당하는 전근룡 교수입니다. 자, 현재 여러분이 어떤 현실에 놓여 있는가? 이 개월 만에 구십 점 도전하려면은 나름대로 궁지에 처해 계실 겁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여러분이 초급 실력자일 경우 지금 현재 실력이 구십 점에서 사십 점대 정도로 평가받는 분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얼마 전에 시험 공부를 시작해서 완전 초보자 입장에 있는데 시험은 몇 달 후에 있다고 하니 내년에 합격하더라도 이번에 시험을 두 달 만에 한번 보고 싶은 분들, 자, 어차피 시험을 본다라면은 합격점의 근사치로 다가가고 싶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오늘 제가 일러드리는 대로 공부하신다면 이 개월 만에 일 년 공부한 사람을 따라잡고 합격점 구십오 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 레알 진짜입니까? 네, 여러분 지금부터 제 설명을 한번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의 놓인 현실을 분석해 드린다면 공무원 한국사 기본 이론에 공부가 제대로 안 되어 계시기 때문에 매우 취약한 입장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시험 보려고 하는 공무원 시험 기출 분석에도 아직까지 생소하실 겁니다. 자, 공무원 시험은 삼 단계로 공부하는데요. 실전 문제 해법, 스킬을 배워야 합니다. 역시 이 점에 대해서도 미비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본 이론도 기출 분석도 문제 해법도 아직 터득되지 않은 기초 실력, 입문 실력일 경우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두 달 동안 공부해서 시험장에 들어가느냐 막막하기 짝이 없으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대안으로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출제순위 만점 한국사라는 책을 역작으로 내놓았습니다. 자, 이 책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시험에 나올 만한 핵심 키워드를 노란색 형광펜 안에 다 표기해서 판서 노트처럼 만들었습니다. 이 개수가 한국사 시험을 만점 받는데 필요한 것이 약 사천팔백 개이고요. 여러분이 두 달 안에 이천팔백 개만 이해하고 어느 정도 암기하고 시험장에 가시면은 구십오 점이 나옵니다. 교수님 진짜입니까? 네. 여러분들께서 이천이십사 년 국가직 시험이 바로 얼마 전 삼월 이십삼일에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풀어보면요, 제가 사전에 말씀드린 이천팔백 개 안에서 시험 문제가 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어 단어 vocabulary 삼만 삼천도 외우시는데 한국어로 된 한국사 이천팔백 개를 두 달 안에 공부를 제대로 못 하신다고요? 말이 안 되죠. 빠른 분들은 열흘만 집중하면은 곧바로 이천팔백 개를 이해하고 어느 정도 암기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실력으로 시험장에 가시면 놀랍게도 구십오 점까지는 쉽게 도달합니다. 이게 이해가 되시지 않는 분은 유튜브에서 전근룡 교수의 이천이십사 년 국가직 공무원 시험 해설 캡처하셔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 이 번, 이십 번까지 여러분들에게 몇 페이지 몇째 줄에 출제되었는지 제가 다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절대로 거짓말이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믿으시고 제 강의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은 전혀 공무원 시험사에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컨텐츠가 있는데요. 바로 무엇이냐 하면은 이 만화라는 그림이 들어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 만화 그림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공부해야 될 바로 그런 내용들을 지금 이렇게 시험에 나온 문장으로 설명하고 그 밑에는 이런 재밌는 그림으로 만화가께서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다시 말하면은 무미건조한 텍스트의 지속이 아니라 그림으로 보니까 훨씬 쉽게 이해되고 그림과 그림 사이의 연계가 자연스럽죠. 그리고 시험장에 가면 잔상 효과가 있어서 문제를 보면은 아, 맞다, 그때 그 그림에서 책 세 권이 있었지, 그게 일 번이 윗서였어, 이렇게 생각이 난다는 것이 수험생들의 증언입니다. 자, 그러므로 한국사는 책에 있는 글자 한 줄 한 줄씩 막 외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먼저 이해하시고 이 텍스트를 암기하신다라면은 시험에서 짧은 시간 안에 적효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책은 book in book, 즉 책 안에 부록으로 이렇게 작은 소책자를 하나 넣었습니다. 대략 칠십 페이지 정도니까 아주 얇고 가벼운데요. 여러분들이 만화로 이해하신 다음에 이 키워드 총정리라는 부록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지하철 타거나 버스 타면서 한 번씩 이렇게 읽어보신다라면 저절로 복습이 됩니다. 자, 따라서 만화책 한번 구입하셔가지고 가벼운 마음으로 일주일 안에 한번 읽으시고 또 일주일 지나면 한 번 더 보시고 땀땀이 시간 나실 때마다 화장실에 가셔서 book in book 작은 소책자 하나 들고 다니면서 내가 잘 기억하고 있는지 혹은 까먹었는지 확인만 해 보신다라면은 몇 차례 반복되면서 장기 기억으로 저장될 것 같습니다.
이 책을 보면서 혹시 강의를 더 듣고 싶으면 공단기에 가면은 속성 과정으로 속성 만점 단기 총정리라고 하는 제가 강좌를 만들어 넣었습니다. 전체 짧은 육십사 강인데요. 이 강좌만 여러분들이 쭉 들어보신다라면은 여러분들에게 만점까지도 제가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완전 입문자시라면은 여러분들이 소프트하게, 여러분들이 양식 먹기 전에 먼저 에피타이저를 먼저 먹죠. 죽을 먹습니다. 스프를 먹습니다. 여러분들이 입문자라면은 한국사 핵심 통찰 여덟 시간짜리 내용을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그림이 있고 지도가 막 보이죠? 만화로 그려져 있죠? 네, 이런 만화로 그려져 있는 것이 만화가의 작품이고요. 출제 순위 만점 한국사에 있는 컨텐츠를 지도 위에서 제가 클릭 클릭하면 activation 되도록끔 만들어 뒀습니다. 이 만화로서 그림을 본 강좌를 들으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판서처럼 텍스트에 들어가 있었던 형광펜 안에 글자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그게 요렇게 하나씩 떠오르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뒤에서 정리도 해드리고요. 여러분에게 제가 표도 만들어 드립니다. 어떻습니까? 야, 한국사를 그림으로 이해하다니 아주 쉽게 이해될 것 같아. 그리고 그것을 다시 한번 키워드로 요점 정리를 해주신다고, 그리고 부록 책도 있댄다. 야, 이렇게 공부한다라면 두 달 안에 구십 점보다 더 좋은 점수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것이 바로 여러분 선배들의 전언인 것입니다. 제가 이런 체험을 하고 나서 출판사에 이 컨텐츠를 의뢰했습니다. 그랬더니 출판사, 아, 이거 일리가 있다 해서 이번에 책으로 만들었는데요. 뒤늦게 나온, 바로 얼마 전에 나온 이 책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입문 과정이 끝난 분들은 이번에는 조금 더 심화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마찬가지 내용인데요. 아까 보셨던 입문보다는 그물망이 좀 더 촘촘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육십사 강을 따라오신다라면은 팔 강을 먼저 쭉 한번 훑어서 공부하셨고요. 뒤에 육십사 강을 하나하나 따라오신다라면은 시험에 빠져나갈 만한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됨으로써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이 육십사 강짜리 수업에는 뒤에 가면 문제풀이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앞에서 만화로 배우고 키워드로 배우고 표로 정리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실전 문제 푸는 스킬 알려드리고, 와, 일타삼매네. 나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여러 차례 반복해서 보시기 때문에 고득점을 하는 기적이 곧바로 연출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에게 짧은 시간에 두 달 안에 과연 구십 점 맞는 게 가능한지 제가 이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어쩌면은 만점의 기적을 한번 이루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운을 빕니다. 파이팅!